아, 예. 다음 질문, 그 심재현님, 예, 삼십 대 청년 심재현입니다. 제가 미추 선악 구분에 대한 생각을 재고해보고 질문 드립니다. 총재님은 신인 입장에서 미추 선악을 구분하지 말라 하시지만 인간의 세계에서는 인간은 보이는 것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자신의 한정된 판단 기준에 따라 절대적으로 이것은 선하다, 아름답다 혹은 악하다, 추하다를 구분합니다. 신의 입장에서 보면 신은 비교 대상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미추 선악은 굉장히 상대적이며 무엇이 좋은지 나쁜지 판단하는 것은 무의미해 보입니다. 그러면 궁금한 점이 있는데 인간이 엄연히 인식 능력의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봐야 하는 것인지요. 그리고 제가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는 결혼 상대의 경우 많은 시간을 같이 해야 할 사람인데 결혼할 상대를 미추선악 구분 않고 고르면 너무 괴로울 것 같아서입니다. <laughs>
자, 결혼 상대는 미추선악으로 구분하는 게 아니에요. 예, 결혼 상대는 예, 예, 그죠? 이거는 아름답고 이거는 추한 거야. 음, 아름다울 미자, 추할 추자. 그러면 미추는 같다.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죠? 동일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선악이다. 뭐 이것도 동일하다 그래. 그죠? 어. 선악. 이게 동일하다. 이게 또 뭐요? 뭐 다 행불. 그죠? 응? 음. 응? 음. 그죠? 칭찬이나 비난도 마찬가지죠? 어, 똑같다면, 응? 응, 응. 찬란. 그러면은 이, 이, 이게 팔풍인데, 여덟 가지 바람인데, 이거는 실제는 왜 바람이라고 그러냐면은 이것이 업장을 짓는 근본 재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개념과 인식이 문제가 돼 있는 거예요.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돼. 아름다움과 추함은 실제 존재하나 내 마음속에 있나? 마음에 있죠. 근데 추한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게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참 이해, 이해가 안 가죠. 추한 사람하고 결혼해서 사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아주 지 눈의 안경이라고 그래. <laughs> 맞죠? 그러니까 추한 거는 어떤 사람이 보면 추하지가 않대 또. 아, 그럴 수 있잖아. 또 어떤 사람 아름다운 거를 술집 기생 오래비 같다고 저런 여자하고 결혼하면 큰일 난다고 도망을 가. 그런 아들도 있죠. 그러니까 이 보는 가치 기준이 전생의 업장에 연유가 돼 있어.
자기 업장에. 그 미적 감각이 뛰어나가 전생에 미술 선생을 한 사람은 사람을 복잡하게 안 골라. 딱 보면 나와 그냥. 그런 사람을 찾아요. 근데 좀 전생에 좀 대질이 있던 게 사람으로 왔다. 그러면 사람 고르는 게 주변에 나온 여자를 좋아하겠지. 돼지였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보는 관점이 전부 전생과 연관이 있는, 지상에서 통일되어 있지가 않아. 알겠죠? 이해가 가죠? 그래서 우리는 뭘 만들어 놨냐면 진리라는 걸 만들어 놨어. 진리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 진리라는 것은 역사실의 흐름에 따라 보편타당성한, 알겠죠? 보편타당. 열 명이면 아홉 명이 미인이라고 하면 그게 미인이야. 맞아, 맞아. 이 보편타당의 눈으로 우리가 미인이다 아니다 이걸 결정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보편타당을 모든 곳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우리가 사물을 봐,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저 사람은 미인에 속해, 저 사람은 미인이 아니야 이러는데 자기 어머니를 아들이 바라볼 때는 미인이야. 절대 우리 어머니가 미인이다 아니다 이거 말하는 건 곤란한 거야. 아, 맞아, 맞아. 어? 어. 절대 다른 엄마보다 우리 엄마가 더 이뻐 보일 수가 있어. 그래서 미의 기준은 사랑의 감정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딴판이 돼버려요. 아니, 흉악하게 생긴 놈이 텔레비에 딱 나와서 영화에 야, 저 사람 되게 무섭고 성질 더럽게 생겼다. 근데 일본 놈을, 일본 형사를 확 잡아 목을 비틀네. 그 순간부터 그 사람이 너무너무 매력적으로 보여요. <laughs> 아, 그래 안 그래요? 완전히 그냥 그 사람 주먹에 모가지가 비틀어지는 일본군을 볼 때마다 속이 시원한 거야. 그런데 기생오래맞이 잘생긴 남자가 나타나 알고 보니 일본 스파이야. 그 잘생긴 얼굴이 얼마나 얄미운지 알아요? 졸지 박혀버려. 감독 마음이야. 아, 마, 맞아, 맞아. 여러분들은 그 감독이 설정한 데에 따라서 여러분의 가치 기준이 완전히 흔들려 버려요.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실제 이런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인간들은 거기에 휩쓸려 다녀. 자기가 전생에 형사였다, 전생에 뭐 어떤 사람이었다, 이런 가치관에 따라서 그 사람이 독립군 잡으러 다니는 잘생긴 남자, 그건 그 다음부터는 잘생긴 사람만 보면 기분이 나쁜 거야. <laughs> 알겠지? 어, 멋지게 하고 다니면서 잘생긴 사람만 그냥 모가지를 그 대한, 대한민국 독립군 다 잡아 죽이는 사람을 놓으면 잘생긴 사람이 미워져. 근데 못생긴데 뭐 뚜꾸미 같이 생긴 놈이 그냥 그냥 일본 놈 형사를 그냥 목을 비틀어 독립군을 구해내고 이래봐, 그 사람이 영웅으로 보여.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가치 기준은 전생에 그런 과정을 거쳐왔기 때문에 각자 이거는 무상한 거다. 괜히 그걸 샀는 거다. 어, 그 너무 미추를 따지지 마라. 신인이나 따지는 거지 여러분들 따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알겠죠? 어, 그래서 선악도 마찬가지야. 알겠죠? 우리가 일본 사람을 볼 때는 그 당시 악해 보였잖아. 근데 일본 소년이 볼 때는 세계 통일을 못한 게 가슴 아파해. 맞아, 맞아. 일본이 조금만 잘했으면 세계 통일을 하는데 기름이 떨어져 버렸어. 미국은 일본 기름 기지만 보이면 딱 갖다 폭파해. 군인들은 놔둬. 왜? 기름이 없으면 못 움직이니까 걔들이. 그리고 군수품 공장만 전부 폭격해. 못 만들게. 이래 보니까 나중에 일본 사람들이 총알이 없어요. 나중에 기름이 없어. 이러니까 일본군이 나중에 지게 되는데 어마어마한 그 적이었지만 미국에서 볼 때는 지금은 일본군하고 미국이 일본 사람하고 엄청 친해. 그래서 지금 인터넷 들어가서 독도 치면은 일본 영토 이렇게 나와. 누가 해줘서? 미국에서. 알겠죠? 이건 뭐냐? 옛날에 적이었는데, 아, 이 미국 놈이었는데 지금은 친구가 돼 있네. 맞아, 맞아요. 영원한 선도 영원한 악도 존재하지가 않고 오직 이 원리를 알아야 된다는 거야. 원리를. 이것이 상황에 따라 바뀐다. 석가모니 하는 말은 이것이 상황에 따라 바뀌는 거야. 굉장히 배기 싫은 마누라하고 살았는데 자기 친구는 너무 이쁜 여자하고 살았어. 근데 둘이 암이 걸렸어. 이 남편도 암이 걸리고 이 남편도 암이 걸렸는데 미인은 보따리 사서 도망간 지가 오래됐어. <laughs> 암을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 근데 그 여자하고 살 때 자랑하고 다녔어. 아, 나는 미인하고 살아. 그럼 자기를 갈수했는데, 아니 둘이 암이 걸리고 보니까 그 친구 미인은 달아나버린 지 오래야. 이 친구 그 못난 못생겼다는 그 여자는 목숨 걸고 남편을 살려내. 누가 더 미인이야? 그죠? 그래서 그 미의 기준도 복잡해요. 알았죠? 그러니까 석가모니는 너무 이런 데 치우치지 말아라. 알았죠? 여기도 보석이 있다. 여기도 보석이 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와 이것이 다른 것 같지만 실제는 다 장단점이 함유하고 있다. 알았죠? 에? 이해가죠? 음, 그래서 아까 그 친구 이야기는 내 말을 이제 알아듣겠죠? 그래서 석가는 이것은 하나의 바람에 불과하다. 음, 자기가 정말 다 죽어갈 때는 못생긴 여자하고 산 사람은 집을 지키고 자식을 건사하는데, 이거는 잘생긴 여자하고 살던 남자가 암이 걸리고 파산하니까 제일 먼저 도망가는 사람이 마누라야.
애들이 거지가 돼. 남편은 죽어. 애들은 고아원으로 가. 이게 얼마나 차이가 있어. 그죠? 예? 그 아름다운 마음은 누가 가지고 있었어? 추한 여자가. 못생겼다는 여자가 아름다운 마음이 있었던 거야. 알겠죠? 일부 종사하는 마음이 있었죠? 그리고 미인은 기회주의자였죠? 맞나, 맞나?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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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